라이트. 이제 라이트가 뭔 소리야 자꾸. 어? 자, 오늘 가져온 게임 패럭시즘. 사람들이 겁나 무섭다고 해서 한번 가져온 공포 게임인데 얼마나 무서울지 플레이를 해볼 건데요. 어이씨, 잠깐만, 소리가. 어찌됐든 겁나 무섭다고 사람들이 평가를 남긴 공포게임, 신작 공포게임 패럭시즘 오늘 플레이 좀 해볼게요.
One night, in a dark and gloomy city, as a lone wolf in the world of internet broadcasting, I'm on the trail of a horror story.
인터넷 방송 세계의 외로운 늑대.
I'm someone who boldly ventures into dark and mysterious places to attract views to my channel. But this time, things seem scarier than usual. I heard rumors about scary stuff happening in an apartment building.
조회수 끌고 싶어서 무서운 데 갔다 이거구만.
People had to leave the area because of it. Residents speak of weird noises, shadows, and even ghosts there.
Even goes to there.
As someone who loves horror, this got me interested, so I decided to check it out.
I decided to check it out. 결국 카메라를 들고 심령 스팟을 찾아갔다 라는 거군요. <laughs> 인방계의 외로운 늑대는 역행방 물소요? 이게 맞는 걸까? 이거 조작감이 조금 그런데. 살짝 멀미날 것 같지 않나요, 이거? 어우. 길 끝에 있는 아파트로 가서 10호실에 가라. 요건가 본데? 여기가 아닌가? 어? 요건가 보네? 10호실에 들어가세요. 근데 어두워가지고, 아니, 이게 보여야지. 응. 아, 7, 8, 9.
10. 잠겨 안 열리는데? 안 열리잖아. 10호실에 들어가려는데 문이 안 열리잖아. 13, 14, 15호실. 이제 여기가 최상층이라 안 열려요. 2, 3, 어휴. 이게 뭐야? 열쇠. 열렸다. 전기가 없습니다. 들어오자마자 브금이 상당히 불길한데, 이렇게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이면 나는 어떻게 들어가야 돼요? 하이, 자꾸 짜증나게 하네. 뭐야? 됐네? 목표. 가방을 거실에 두고 물건을 챙기세요. 가방을 여기다. 아, 가방 내려놓고 물건 챙기라는 게 요거였어? 주입구 앞에 모션 센서를 놓으라? 주입구가 어딘데? 번역이 조금... 목적지가 체크가 이렇게 돼 있구나. EMF 리더를 사용해서 레벨 5 이상을 감지하라. 3단계. 4단계. 어? 갑자기 불이 꺼졌어요? 안 켜져요? 어. 아니, 5단계 찾으라며. 근데 아니잖아. 됐다. 아, 이렇게 켜면 되는구나. 여기서 소환의식을 수행하세요. 소환의식은 어떻게 하는데? 가방 안에 소환도구가 있나?
자, 또. 성냥에 불 붙이고 아주 그냥 <laughs> 이거 불법 침입에 잘못하면 방화가 될 수 있어요. 성경?
O creator of the heavens and the earth, Lord of the sacred beings and all spirits, we invoke your holy name in this ritual. You who established the balance between light and darkness, keeper of the secrets of life and death, we honor you. We gather here to reach your divine light. Purify our souls and open our hearts so that we may hear your holy words.
갑자기 불.
Let the gates of the heavens open and the infinite sources of light flow towards us. Almighty One, guide us in times of darkness.
굳이 이런 데 가서 성경으로 이렇게 소환의식하는 게 뭐야?
Illuminate us with your light so we may find our paths. We open our souls to your love, allowing us to be filled with divine wisdom. With the words written in this holy text, we dedicate our souls and bodies to your supreme power.
아닌 것 같은데.
Grant us peace and wisdom. Dispel the darkness within us. Elevate our spirits with your words. Fill our hearts with
어? 뭐야? 갑자기 뭔 성당 같은 데로 와버렸어? 어? 이게 뭐야? Curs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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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rsed. 으아! 어.
<laughs> 씨 깜짝이야. 뒤돌아봤다가, 뒤돌아봤는데 뭔가 갑자기 뒤에 있어가지고, 놀랐어요. 뭐야, 이쪽도 베란다가 열리네? <laughs> 아유, 죄송하게 됐습니다. 심령 스팟이랍시고 남의 집에 침입해서 무슨 수상한 소환 의식 같은 걸 벌이질 않나. 어? 그러고 나더니 뭐 이제 뭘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대체 뭐 하자는 건데? 어? 아! 이게 뭐야? 갑자기 누가 뛰어왔어요. 어? 어디서 뛰어오는 소리가 나는데? 어디서 이상하게 뛰어오는 소리가 나. 어? 전화 왔다. 뭔 소리야? 어? 큰일 난 것 같아요. 어라, 어라, 어라. 어? 갑자기 불이 꺼졌어? 어? 문소리. 문소리가 났어. 어? 원래 바닥에 접시가 떨어져 있었나?
와! 아, 아파트 떠나래. 떠나래요. 어? 잠시만요. 어, 잠깐만. 통로가 왜 이래? 어? 네, 그렇게 나왔나 보다. 어딨니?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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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어. 야. 어, 잡혔다! 어? 어? 어디서부터 다시 하는 거야, 이거? 여긴가, 설마? 아닌데. 도대체 왜? 여긴 또 왜 불이 꺼져 있어? 어? 뭐야? 변기랑 해골이 열쇠. 해골? 설마 해골을 냉장고 안에 보관했다던가 그럴 리는 없겠죠. 어? 어, 얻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을 열 수 있니? 이 열쇠가 문 열쇠는 아닌가 봅니다. 그러면 이 열쇠를 사용해서 뭔가를 열 수 있다는 얘긴데. 뭐야? 어? 라이트. 이제 라이트가 뭔 소리야 자꾸. 어? 미친. 어. 어. 불이 안 켜져. 어?
불이 안 켜져. 안, 여기도 뭔가 잠겨있네요. 어딘가에서 열쇠를 하나 더 구해야 된다는 얘기. 전화. 전화가 또 오네? 뭔 소리야? 아유, 씨. 후. 어, 뭐야? 길이 열렸네? 여기는 뭘까요? 하... 왜? 화장실에서 뭔가 이상한 소리가 나는데요? 어? 열어봐. 어? 허. 어? 어? Go away. 가고 싶은데. 근데 화장실에 갇혔어. 문이 안 열려. 가게 해줘. 오케이, 오케이, bye 할게. 제발 가게 해줘. 아! <laughs> 아이, 진짜 깜짝 놀래키고 있어, 이씨. <laughs> 어? 뭐야? 어?
여기는 또 어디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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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뭔지 모르겠지만 달려 달려. 어? 열쇠. 아. <laughs> 아니, 솔직히 무서운 게 아니라, 아니 솔직히 저거 그냥 보면 안 무서워요. 근데 저요? 아이씨. 아, 조용히 있다가 자꾸 놀래키잖아. 아, 당신은 이 집에서 혼자가 아닙니다. 그 여자를 찾고 있지 않습니까? 그녀를 찾고 싶다면 잘 들어보세요. 그녀의 비명소리를 듣지 못했나요? 그것들은 벽 뒤에서 울려 퍼집니다. 그녀의 피는 여전히 벽을 장식하고 있습니다. 나는 그녀를 직접 당신의 눈앞에서 우리의 모든 비밀을 숨기는 장소에 놓았습니다. 계속 숨어있지만 기억하십시오. 모든 벽에는 비밀이 있습니다. 망치는 왜 들어있어? 이걸로 뚝배기 깨라고? 그런 가능성도 있겠구만. 그렇네. 어? 뭐야? 시체가 있는데? 여기에 뭔가 적혀 있습니다. 이 메모가 누군가의 손에 들어간다면 그들에게 알려주십시오. 그들은 여자의 영혼을 해방시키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들은 그녀의 영혼을 자신들에게 저주했습니다. 이제 그녀의 악몽이 당신의 현실이 될 것입니다. 도망칠 길은 없습니다.
와, 근데 진짜 이렇게 찐텐으로 비명 지른 거는 파피에서 캣냅 깜짝 놀래켰을 때, 캣냅이 갑툭튀 했을 때 이후로 처음인 것 같아요. 아, 야, 이렇게 투박한 그래픽에 사람을 놀래킬 수 있단 말이야? 하지만 놀라는 건 놀라는 거고 무서운 거랑은 별개라고 생각해요, 저는 아직도. 어? 뭐야? 문이 열려있는데? 나가도 되는 거야? 어? 저거 야! 야! 이리 와봐. 너 왜 이런 데 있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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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자. 이 어두운 모험의 끝에서 나는 진정한 공포가 무엇인지 깨달았습니다. 유령이 출몰하는 장소를 탐험하고 초자연적 사건을 카메라에 담기 위해 내가 걸었던 길은 높은 대가를 치렀습니다. 끔찍한 여자의 집, 벽 속에 갇힌 시체의 공포, 모든 것이 내 마음에 새겨져 있습니다. 열쇠를 손에 쥐고 아파트에서 도망쳤을 때 나는 남겨둔 악몽의 시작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정말로 도망쳤는가? 아니면 이 공포가 영원히 나를 따라다닐 것인가? 이 질문이 내 마음 깊은 곳에서 울려 퍼져 나에게 평화를 주지 않습니다. 나는 정신을 잃을 지경입니다. 이 어둠에서 도망칠 길은 없습니다. 나는 단 하나... 어디 가니?
뭐야? 결국 그것 때문에 PTSD 와서 뭐야, 아니네? 자살이 아니라 끝났다. 세상 플레이 시간이 거진 1시간? 1시간도 안 됐네요. 어떻게? 40분? 3, 40분밖에 안 됐네. 아, 이게 스팀에서 지금 5,000원? 4,000원? 4,000 얼마짜리 게임이에요? 야, 근데 그 짧은 시간에 이렇게 어우야, 어우야, 진짜. <laughs> 야, 근데 놀래키는 건 잘한다. 아무튼 패럭시즘이라는 게임이었습니다.